가로림만 국가해양생태공원 조성 사업이 정부의 타당성 재조사에서 탈락했습니다.
대통령 지역 공약에 포함되면서 사업에 대한 기대가 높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보도국 임희정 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임희정 기자, 타당성 재조사 결과 설명해 주시죠.
네, 국내 최대 해양생물 보호구역인 가로림만의 생태 탐방로 등 국가해양생태공원을 조성하는 사업이 결국 정부의 타당성 재조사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공원에 들어설 예정이었던 생태 탐방 백길 등 시설 5개가 해양생태계 보전, 활용 정책 부문과 연관이 없다는 부정적인 의견이 나오며 결국 탈락한 겁니다. 이번 사업은 앞서 2019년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는데요. 당시 코로나19 여파로 경제성 분석이 낮게 나와 탈락했습니다. 결국 충남도가 사업비를 줄여 경제성을 확보하고 타당성 재조사에 나섰는데요. 이번엔 해양생태계 보전 활용 정책 부분에서 통과 기준을 넘기지 못해 탈락한 겁니다.
네, 이번 결과에 따른 충남도의 입장과 대책도 궁금합니다. 설명해 주시죠.
네, 타당성 재조사 탈락 발표 직후 김태흠 충남지사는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김 지사는 이번 사업이 도민의 숙원 사업이었던 만큼 이번 결과에 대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이와 함께 충남도 자체적으로 해당 사업을 추진해 나가겠다고 밝혔는데요. 국가해양생태공원 조성계획 중 가로림만 전체를 연결하는 생태탐방로 조성 사업을 내년부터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또 가로림만 장기 종합발전 계획을 수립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상 교량 설치 등 신규 사업을 추가로 발굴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충남도는 구체적인 사업 추진 방안을 검토하고 오는 2034년까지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국가해양생태공원 조성 사업은 윤석열 대통령의 지역 공약에 포함돼 있었는데요. 이에 앞서 대통령 공약인 육군사관학교 논산 이전도 사실상 좌초된 만큼 지역 내 실망감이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보도국 임희정 기자였습니다.